세계가 테슬라와 BYD와 같은 회사의 속도에 경탄하는 동안 토요타는 미국에서 자동차 세계 전체를 놀라게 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큰 토요타 공장인 토요타 모터 매뉴팩처링, 켄터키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매분 새로운 차체가 생산됩니다. 네, 60초마다 완성차가 생산됩니다. 과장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토요타 공장 중 하나인 이 공장은 캠리, RAV4 하이브리드, 렉서스 ES 350과 같은 모델을 포함하여 매년 수백만 대의 차량을 생산합니다. 8,000명이 넘는 직원과 수천 대의 첨단 로봇이 이 공장에서 함께 일합니다. 매일 2,000대가 넘는 토요타 자동차가 여기서 생산됩니다. 상상해보세요. 간판을 한쪽에 늘어놓고 몇 분 만에 그 판이 반짝이는 새 캠리 또는 렉서스로 변신합니다. 엔진 장착부터 도색까지 모든 단계가 매우 정밀해서 자동차를 완성하는 데 몇 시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모든 자동차는 도로를 달리기 전에 완벽한지 확인하기 위해 수천 가지의 품질 검사를 거칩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토요타가 이제 전기 및 하이브리드 경쟁에서 테슬라와 BYD를 앞지를 준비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공장에서 일어나는 일은 단순한 자동차 제조가 아닙니다. 다가올 자동차 혁명의 시작입니다. 토요타가 자사 자동차용 배터리를 어떻게 자체적으로 생산하는지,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지, 그리고 토요타의 마스터 플랜이 어떻게 세계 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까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다음에 볼 영상에서는 토요타가 단순히 매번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계속 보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런 놀라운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 중심부에 자리 잡은 도시가 있습니다. 켄터키주 조지타운입니다. 이곳은 전 세계적으로 토요타 자동차 제조 공장 TMMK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토요타의 심장부이자 회사의 미국 이야기가 시작된 곳입니다. 토요타의 여정은 토요타가 처음으로 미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기로 결정한 1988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공장이 결국 세계 최대 규모의 도요타 공장이 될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도요타 캠리만 생산했지만 현재는 매년 수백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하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총 면적은 약 130에이커에 달해 둘러보는 데 하루 종일 걸립니다. 내부 분위기는 마치 작은 도시와 같습니다. 모든 것이 발전소, 용수 시스템, 교육센터, 심지어 의료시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도요타는 단순히 자동차 생산만을 위해 이 공장을 건설한 것이 아니라 린 생산 시스템 전체를 시험하고 개선하기 위해 건설했습니다. 모든 공정이 매우 정밀해서 볼트 하나만 잘못 조립되어도 전체 라인이 정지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밀함이 도요타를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동차 브랜드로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이 공장이 처음 문을 열었을 당시에는 직원이 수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8,000명이 넘는 직원이 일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기술자, 도장공, 검사원, 기계 조작원 등 모든 구성원이 거대한 기계처럼 조화롭게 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노력의 결과로 60초마다 새로운 도요타 자동차가 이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반짝이는 캠리나 RAV4 하이브리드를 보는 순간을 상상해보세요. 바로 이 켄터키에서 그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팩토리의 가장 큰 강점은 단순히 크기만이 아닙니다. 바로 비전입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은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것을 교육받습니다. 그래서 이 공장은 종종 토요타 제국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이곳의 모든 벽, 모든 기계, 모든 작업 공간은 토요타의 약속을 상기시켜줍니다. 그 품질은 결코 타협되지 않습니다. 토요타는 실수를 발견하면 생산 라인을 중단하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이 공장을 다른 공장과 차별화하는 요소입니다. 정밀함은 속도보다 더 중요합니다. 1분 단 한 대의 자동차. 정밀함의 리듬. 60초마다 새 차가 생산되는 곳을 상상해보세요. 즉, 시계 바늘이 1분을 채울 때마다 반짝이는 새 토요타 캠리, RAV4 하이브리드 또는 렉서스 ES가 공장에서 출고됩니다. 60초마다 새 차가 조립 라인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쇼가 아니라 정교하게 만들어진 시스템의 결과물입니다. 매 순간이 소중합니다. 모든 움직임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전체 생산 라인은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처럼 조화롭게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모든 사람과 모든 기계가 제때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 이 공정은 일반 강판에서 시작됩니다. 이 강판은 공장 stamping 라인으로 보내져 거대한 프레스 기계가 몇 초 만에 도어, 루프, 차체 패널 등 자동차의 다양한 부품으로 성형합니다. 이 기계들은 매우 빠르고 정밀해서 단 1초의 지연이라도 전체 라인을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부품들은 사람과 로봇이 함께 작업하는 용접 작업으로 이동합니다. 수천 개의 용접점이 단 몇 초 만에 추가되어 강하고 내구성 있는 차체를 만들어냅니다. 이 모든 과정은 로봇 팔과 사람의 팀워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람은 로봇을 감독하고 로봇은 로봇의 정밀도를 배가시킵니다. 다음은 공장에서 가장 깨끗하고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도장 라인입니다. 여기서 각 차량은 primer, base coat, clear coat 등 여러 겹의 도장을 거칩니다. 각 색상은 광택이 수년간 지속될 정도로 정밀하게 적용됩니다.
이 섹션에서도 사람과 기계가 함께 작업합니다. 사람은 색상 일관성을 확인하고 로봇은 페인트를 고르게 뿌립니다. 도장 후 자동차는 조립 라인에 도착하고 여기서 진정한 마법이 일어납니다. 각 스테이션에는 특정 작업이 있습니다. 엔진이 장착되는 곳, 좌석이 설치되는 곳, 대시보드 배선이 완료되는 곳, 각 작업자는 시계 바늘이 1분 동안 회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만큼만 시간을 갖습니다. 1초가 중요합니다. 이 시스템을 토요타의 린 제조 시스템이라고 하며 시간, 자원 또는 노력의 낭비가 없습니다. 어느 스테이션에서든 문제가 발생하면 전체 시스템이 즉시 안돈 코드를 당기는 것을 멈추어 문제를 현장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는 속도가 품질의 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60초마다 자동차가 생산되지만 각 자동차는 2,000개가 넘는 품질 검사를 거칩니다. 모든 문을 설치하고 모든 볼트를 조이고 모든 전선을 검사하는 과정은 매우 꼼꼼해서 아주 작은 오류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인간과 기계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이곳 엔지니어들은 로봇은 지치지 않고 인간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즉, 서로의 단점을 보완한다는 뜻입니다. 기계는 동일한 작업을 동일한 정밀도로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반면 인간은 새로운 문제를 발견하고 개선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공장이 인간과 기계의 예술 작품이 아니라 둘 사이의 파트너십의 한 예인 이유입니다. 결국 매 순간 자동차가 생산 라인에서 굴러가는 것을 보면 이것이 마법이 아니라 수십 년간의 노고, 규율, 그리고 기술적 숙달의 결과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공장의 모든 소리, 모든 움직임, 그리고 반짝이는 금속 조각 하나하나 뒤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 순간이 소중하게 여겨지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토요타는 속도와 자신감으로 시간, 기술, 그리고 인간이 함께할 때 매 순간 기적이 가능하다는 것을 세상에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과 로봇, 완벽한 파트너십입니다. 토요타 자동차 켄터키 공장, TMMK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인간과 기계의 독특한 시너지 효과입니다. 약 8,000명의 직원과 수백 대의 첨단 로봇이 함께 작업합니다. 마치 미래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현장입니다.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곳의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과 함께 일한다는 것입니다. 토요타는 기술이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향상시켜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기에 이곳의 로봇들은 자동화 도구가 아닌 인간 지원 시스템이라고 불립니다.
공장 내부는 모든 구역에서 독특한 팀워크를 볼 수 있습니다. Stamping 라인에서는 로봇들이 무거운 강판을 다루고 정밀한 모양으로 성형하고 몇 초 만에 정확한 크기로 자릅니다. 사람들은 이곳의 기계를 모니터링하며 각 강판이 설계도에 명시된 대로 정확한 치수로 제작되는지 확인합니다. 용접 구역 아래쪽에서는 마치 인간과 로봇 듀오가 완벽한 춤을 추는 듯합니다. 수백 개의 로봇 팔이 스파크를 일으키며 신체 부위를 접합하는 동안 작업자들은 그 주변에 서서 모든 용접 부위를 점검하며 단 하나의 느슨한 부분도 없는지 확인합니다. 토요타는 이 시스템을 자이도카, 제이다커라고 명명했습니다. 이는 기계가 사람처럼 사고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오류가 발생하면 기계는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고 문제를 즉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과 로봇이 서로를 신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발전은 서로가 모든 것이 옳다는 데 동의할 때만 가능합니다. 이러한 신뢰가 토요타의 진정한 강점입니다. 이곳의 직원들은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작업자가 아닙니다. 각자가 자신의 기계에 대한 전문가로 여겨집니다. 각 직원은 담당 부서의 모든 시스템을 이해하고 기계어를 배우고 필요한 조정까지 수행하도록 훈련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토요타 공장에서 기계가 고장났을 때 엔지니어를 기다리는 사람이 없는 이유입니다. 작업자는 직접 안돈 코드를 당겨 시스템을 정지시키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로봇은 큰 신체 부위를 들어 올리거나 용접하거나 도장 작업 중 독성 화학 물질을 다루는 것처럼 사람에게는 너무 무겁거나 위험하거나 반복적인 작업에 사용됩니다. 인간은 엔진 장착, 배선, 내부 조립 또는 최종 검사와 같이 판단력, 경험, 공감 능력이 필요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토요타 시스템은 로봇의 정밀성과 인간에 대한 이해, 이 두 가지의 장점을 효과적으로 활용합니다. 토요타 엔지니어들은 로봇은 일관성을 가져오지만 인간은 창의성을 가져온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토요타의 철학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토요타 공장의 효율성이 단순히 기계 덕분이 아니라 매 순간 이루어지는 팀워크 덕분인 이유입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의 또 다른 이점은 인간의 작업이 더욱 안전하고 편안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로봇은 무거운 부품을 들어 올리거나 장시간 허리를 굽히는 일을 대체합니다. 이는 생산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작업자의 피로와 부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토요타는 기계가 인간을 위해 일하는 것이지 인간이 기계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인간 친화적인 기업이라는 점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모션 하이브리드 및 엔진 기술의 혁신.
이제 토요타의 진정한 강점인 하이브리드 및 엔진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 최대 규모의 토요타 공장인 토요타 모터 매뉴팩처링 켄터키, TMMK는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곳이 아니라 토요타의 혁신 철학이 진정으로 드러나는 곳입니다. 토요타는 캠리, RAV4 하이브리드, 렉서스 ES 350과 같이 빠를 뿐만 아니라 지능적인 자동차를 생산하며 이러한 자동차는 오늘날 미국 도로에서 토요타의 신뢰와 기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TMMK에서 모든 자동차의 기초는 엔진에서 시작되며 토요타 엔진은 항상 부드러움, 마일리지 및 내구성으로 유명했습니다. 엔진은 완전 자동화되었지만 사람이 제어하는 공정을 사용하여 제조됩니다. 각 엔진 블록은 마이크로미터 수준까지 테스트되어 어떤 부품도 1mm도 벗어나지 않습니다. 토요타의 powertrain 부서는 모든 엔진이 강력할 뿐만 아니라 환경에 최적으로 작동하도록 보장합니다. 이제 토요타의 가장 큰 혁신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요타는 이 기술을 개척했을 뿐만 아니라 거의 완벽에 가깝게 완성했습니다. 그 작동은 간단하지만 영리합니다. 자동차에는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라는 두 가지 전원이 있습니다. 저속으로 운전하거나 교통체증에 갇혔을 때 자동차는 배터리 전원으로만 작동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거나 더 많은 출력이 필요한 순간 가솔린 엔진이 작동합니다. 이 두 가지가 어우러져 연료 효율을 높일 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량도 크게 줄이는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TMMK는 이러한 하이브리드 자동차용 배터리 조립 라인도 보유하고 있으며 이곳에서 배터리는 엄격한 안전 기준에 따라 제조됩니다. 각 배터리 팩은 장착 전에 전압, 온도 제어, 성능 테스트 등 다양한 테스트를 거칩니다. 이 배터리는 매우 스마트하여 자동차가 엔진을 계속 작동시킬 때와 전기 모터만 사용할 때를 자동으로 결정합니다. 이것이 바로 토요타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기존 가솔린 자동차보다 훨씬 뛰어난 갤런당 50에서 55마일, 약 1갤런의 연비를 달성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토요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토요타는 이제 하이브리드 경험을 EV 전기차의 미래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EV의 미래가 배터리에만 의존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경험, 신뢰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비전에 따라 토요타는 향후 몇 년 안에 EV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고체 배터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체 배터리는 더 작고 더 넓은 주행 거리를 제공하며 충전 시간을 크게 단축할 것입니다. TMMK 공장 또한 이러한 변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생산시설은 태양광 패널, 폐열 회수 시스템, 재활용수 사용과 같은 친환경 공정을 통해 가동됩니다. 이는 이 공장의 목표가 단순히 자동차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토요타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지속 가능성은 제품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에도 반영되어야 합니다. TMMK에서 생산되는 RAV4 하이브리드를 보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두 세계의 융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솔린의 힘과 전기차의 지혜. 이것이 바로 토요타의 핵심 가치입니다. 변화를 만들면서도 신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전기차로 나아가는 가운데 토요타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단순히 새로운 모델을 출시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기반이 될 기술을 완성하는 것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혁명, 토요타의 비밀 무기. 이제 토요타의 비밀 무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향후 몇 년 안에 전기차 시장 전체를 뒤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토요타의 배터리 기술입니다. 전 세계 주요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전기차로의 전환을 모색하고 있지만 토요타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다른 기업들이 빠르게 신차를 출시하는 반면 토요타는 느리지만 신중하게 배터리 혁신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단순히 더 나은 배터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기차의 주행거리, 충전 시간, 그리고 안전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토요타 엔지니어들은 수년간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인 긴 충전 시간과 제한된 주행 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해왔습니다. 이 기술은 고체 배터리라고 불립니다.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와 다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충전 속도가 빠르고 안전하며 주행 거리가 거의 2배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토요타는 향후 몇 년 안에 고체 배터리가 10분 만에 완전 충전되고 7,800km의 주행 거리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테슬라나 BYD와 같은 기업들이 아직 완전히 달성하지 못한 목표입니다. 하지만 토요타는 단순히 새로운 배터리 개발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 시스템도 끊임없이 개선하고 있습니다. 현재 TMMK 공장에서 생산되는 캠리 하이브리드와 RAV4 하이브리드 등 차량에 사용되는 배터리는 이전보다 훨씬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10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며 온도 변화에도 적응할 수 있습니다. 즉, 춥거나 더운 날씨에도 배터리 성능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 기술은 향후 토요타 전체 EV 라인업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토요타는 자체 배터리 생산 네트워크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유럽 등지에 위치한 여러 공장에서 새 배터리를 생산하고 기존 배터리는 재활용하여 신차에 재사용합니다. 이를 배터리 순환 경제라고 합니다. 버리는 대신 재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환경 스트레스를 줄이고 제조 비용을 절감합니다. 토요타의 다음 계획은 더욱 흥미진진합니다. 토요타는 현재 이 새로운 고체 배터리를 직접 활용할 차세대 EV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기존 EV보다 약 20% 더 가볍고 30% 더 효율적이며 주행 거리는 2배 더 길어질 것입니다. 더욱이 토요타는 이 배터리를 자동차뿐만 아니라 곧 출시될 수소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토요타 자동차가 전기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수소를 사용하여 더욱 깨끗한 에너지를 생산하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 프로젝트가 매우 조용하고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토요타는 아직 큰 홍보를 하지 않았지만 업계 전문가들에 따르면 토요타의 고체 배터리가 2027년에서 2028년 사이에 시장에 출시된다면 테슬라와 BYD 모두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리튬 이온 기술에 의존하고 BYD는 블레이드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지만 토요타는 배터리 산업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토요타의 글로벌 전략, 더 큰 그림입니다. 이제 토요타를 단순한 자동차 회사에서 세계적인 기업, 글로벌 제조 전략으로 탈바꿈시킨 토요타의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토요타는 일본이나 미국에 국한되지 않고 미국, 유럽, 아시아, 남미, 아프리카 등 전 세계 거의 모든 주요 시장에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토요타에게 두 가지 주요 이점을 제공합니다. 비용 효율성, 빠른 공급, 그리고 더 나은 현지 연결입니다. 토요타의 가장 큰 강점은 제조 현지화, 즉 자동차가 판매되는 국가에서 자동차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토요타 자동차 제조 켄터키, TMMK는 미국 최대 규모의 공장으로 미국 고객을 위해 캠리, RAV4 하이브리드, 렉서스 ES를 생산합니다. 마찬가지로 토요타의 유럽 공장은 프랑스, 터키, 영국에 위치하고 있으며 유러스, 코롤라, CHR과 같은 모델을 생산합니다. 인도, 태국, 인도네시아에 있는 토요타 공장은 이노바 하이크로스, 어반 크루저, 하일럭스와 같은 아시아 시장 특화 모델을 생산합니다. 이는 운송비와 세금을 절감할 뿐만 아니라 각 국가 고객의 요구에 맞춰 자동차를 맞춤 제작하는 것을 더욱 용이하게 합니다. 토요타의 현지 제조 전략은 핵심 강점입니다. 다른 기업들이 완제품을 조립하여 다른 국가로 운송하는 반면 토요타는 모든 시장에서 현지 생산 방식을 채택합니다. 이러한 장점은 특정 국가의 수입세가 인상되더라도 토요타의 가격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인도에서 토요타는 가격을 낮추고 현지 인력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여러 모델의 브랜드를 인도산으로 변경했습니다. 이 전략은 미국과 유럽에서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핵심 요인은 공급망의 안정성입니다.
토요타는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탄탄한 공급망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기업이 부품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동안 토요타는 적시 생산, just-in-time 시스템 덕분에 거의 연속적인 생산을 유지했습니다. 이는 토요타가 모든 지역에 자체 부품 공급업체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국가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다른 국가의 사업부가 대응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스마트한 유통은 토요타가 어떤 글로벌 위기에서도 살아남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전기차 경쟁에서도 토요타의 전략은 유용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가장 큰 과제는 배터리 공급 및 충전 인프라입니다. 토요타는 현지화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토요타는 향후 출시될 전기차 모델에 사용될 배터리를 현지에서 생산하기 위해 자체 배터리 제조 시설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충전 네트워크가 아직 개발 단계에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시아 지역에서 토요타는 스즈키, 디아츠 등 파트너 브랜드와 협력하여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저렴한 EV 및 하이브리드 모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각 국가의 전환 추세가 다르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EV의 완전한 도입이 가능한 반면 다른 지역에서는 하이브리드 또는 수소차가 더 선호되는 옵션입니다. 따라서 모든 국가의 단일 솔루션을 강요하는 대신 토요타는 multi-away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즉, 국가별로 다른 기술 경로를 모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토요타가 일본과 미국에서 수소차 개발에 주력하는 이유입니다. 인도와 동남아시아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비용을 절감할 뿐만 아니라 토요타를 균형 잡힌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어줍니다. 테슬라와 같은 기업들이 단일 방향을 추구하는 반면 토요타는 모든 분야에서 입지를 점차 강화하고 있습니다. 토요타의 목표는 단순히 가장 많은 EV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각 시장에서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입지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토요타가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고 수익성이 높은 자동차 회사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글로벌 리더가 되려면 신기술뿐만 아니라 현명한 전략, 지역 이해, 그리고 장기적인 사고가 필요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토요타의 큰 그림입니다. 토요타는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대륙에서 지속 가능하고 책임감 있는 모빌리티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을 놀라게 할 토요타의 새로운 EV 계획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